나는 죽었고 내 안에 사시니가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이게 쉬운 것 같지만 무진장 어려워요. 어떤 사람만 가능하다? 하나님을 만나고 풀무불에 늘 들어갔다 온 사람만이 가능해요. 가능해요. 지금 주님께서는 내가 왜 지금 이 살아계신 주님이 나와 늘 어마어마하게 12 제자하고 함께 하신 하나님, 또한 70인의 제자하고 120문도하고 함께한 주님이 왜 지금 나하고 함께하지 않느냐 이거지. 내가 그만큼 그분의 통로로 다니 주님과 동행할 수가 없기, 주님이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과 일치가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은 수없이 우리 복받기 싫어하는 사람 왜 있습니까? 옆 사람 보고 오늘 복받는 비결을 배웁시다. 자, 주님이 뭐랍니까? 시편은 원래가 1장, 2장은 한 장이야. 근데 우리가 나눠놨는데 원래 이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이 문 앞에다가 이 책상 앞에다 이거 써붙여. 뭡니까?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와 함께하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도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하고 되씹듯이 소가 되씹듯이 말씀을. 그러면서 뭡니까? 그에게는 뭡니까? 주님이 놀랍게 그가 철철이 열매를 맺을 것이며 잎사귀가 마르지 않을 모든 하는 일이 형통하리. 이게 주님이 당신의 이름을 걸고 약속하는 거예요. 이름을 걸고. 여러분, 주님은 이 말씀대로 내가 나를 그 안에 들어가면 만나기 싫어도 만나. 왜? 이 말씀이 주님이셔. 내가 말씀을 내가 이 육으로 힘든 것을 깨틀면서 순종할 때 이분은 그때 내 안에 들어와 함께 계셔. 순종할 때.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말씀대로 사는 자가 예수님을 믿는 거지, 지 맘대로 살면서 예수님을 종교 찬양하고 어떤 때로는 귀신도 쫓고 병도 조금 고칠 수가 있어, 예언도 하고. 근데 엉망진창인 사람이 사실은 많아요. 만약에 내가 온전한 주님의 은혜 안에 능력 안에 이렇게 들어간다면 날이 갈수록 더 겸손해지고 더 온유해지고 더 사랑스러워지고 더 능력이 나오고 이게 이렇게 돼야 맞는 거예요. 근데 변화가 없어. 작년이나 올해나. 아니에요. 지금 기독교는 지금 진짜요. 30